오늘은 일단 재택을 좀 한 다음에 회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정돈되지 않은 작업 공간입니다. 진짜 집이 너무 추워가지고 차라리 회사 가는 게 따뜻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무지루시 무인양품에서 새로 산 똑딱이 전기 담요인데 이거를 진짜 두르고 일을 하면 너무너무 따뜻해. 저 안 그래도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약간 코맹맹이인데 이거를 이렇게 톡 열면 여기에 넣으면 됩니다. 저희 회사가 flex제라고 이제 출근을 자유롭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코어 타임만 지키면 돼요. 10시부터 2시까지가 코어 타임인데 본인이 여건만 된다면 엄청 일찍 출근을 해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10시부터 출근을 해도 되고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아침은 꼭 먹어야 되는 사람이어서 일단 우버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멕시칸을 진짜 진짜 사랑하거든요. 근데 체인점 중에 제일 맛있는 데가 흐리호리스라고 오테마치에도 있고 그 롯폰기 쪽인가? 거기에도 하나 있고 하여튼 군데군데 있는 데가 있어요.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비싸다. 요새 한국도 막 배달비 비싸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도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무슨 서비스료라는 것도 들어가고 딜리버리료도 3,500원? 제가 사와크림 오메로 달라고 했는데 진짜 많이 주셨네요. 약간 비주얼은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진짜 맛있어요. 유산균.
지금 가방에 노트북이 두 개가 들었거든요. 하나는 제 개인 컴퓨터고 하나는 그 클라이언트용 컴퓨터? 근데 클라이언트용 컴퓨터는 이제 쓸 일이 없어서 오늘 반납하러 갑니다. 저희 회사 앞에 view입니다. 너무 예쁘죠? 회사 창가 쪽 자리에 앉으면 이 전경이 한눈에 다 보여서 너무 좋아요. 오피스가 예쁜 곳을 <laughs> 위주로 많이 찾아봤기 때문에 아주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전 이제 PC를 다 반납을 했고 클라이언트 미팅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1년차 신입이어서 회의록 쓰는 일밖에 거의 안 하는데 그것조차 되게 <laughs> 힘들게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미팅 파이팅 해볼게요. 드디어 업무 시간이 끝났습니다. 저희는 1일 7시간 근무가 기본이고 저는 10시부터 출근을 했기 때문에 지금 오후 6시에 업무가 끝났습니다. 저는 올해 3월에 대학교 졸업을 하고 지금 1년차 직장인 입사한 지 8개월 정도 된 직장인입니다. 일단은 연수가 한 3개월 정도 있었고 실제 업무에 투입이 된 지는 9월부터니까 3개월이 지났네요. 지금 저의 주된 업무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3개월째이기 때문에 잡무가 많아요. 진짜 가장 흔한 거는, 가장 많은 거는 회의록을 쓴다든지. 회의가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회의가 길면은 진짜 5시간까지도 하고 기본 두세 시간, 주 2, 3회 정도 정기적으로 회의가 있다 보니까 그거를 다 듣고 받아쓰고 제출하고 하다 보면은 진짜 하루가 호로록 지나가거든요. 오늘 회의는 그래도 2시간짜리여서 어떻게 어떻게 잔업 없이 끝낼 수 있었는데 평소에 막 3시간, 그것도 오전에 있으면 그날 끝낼 수 있는데 오후쯤 한 두세 시쯤부터 있다 보면은 그 당일에 낼 수가 없거든요. 잔업하지 않고서야. 네, 거의 지금 회의록 셔틀처럼 매일매일 <laughs> 회의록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래도 외국인이다 보니까 이 회의록 내용을 이해하고 받아 쓰는 게 되게 좀 힘들어요. 처음에는 진짜 하나도 못 알아듣고 하루 진짜 한 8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제대로 쓰는데. 근데 요새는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모지오코시 기능이라고 AI가 이렇게 들리는 대로 받아 써주는 그 기능도 있고, 만약에 레코딩 해도 되는 회의다 하면은 레코딩 무조건 해서 회의 끝난 다음에 聞き直しで埋め込んだり 이렇게 어찌저찌 잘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록 이외에는 그때그때 상사분께서 task를 던져주시거든요. 그냥 그런 거 표 정리하기, 아니면 파워포노 비조세 dat다리 그런 잡무가 주된 업무 내용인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에러 체크한다든지 아니면 클라이언트한테 지적받았던 부분을 다시 見直し. 전 입사하고 나서 지금까지 자격증을 2개를 따기는 했는데 앞으로 5개월 남았네요. 5개월 안에 3개를 더 따야 돼요. 진짜 큰일 난 거죠. <laughs> 진짜 큰일이 났어요. 아무튼 회사에서 이렇게 공부를 시켜주고 지원을 해주는 거니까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다녀야죠. 근데 확실히 지금 회사에서 좀 힘든 점을 얘기를 해보자면 진짜 본인 스스로가 막 열심히 하지 않으면 진짜 뒤처지기 너무 쉬운 환경인 것 같아요. 이거를 진짜 본인한테 맡겨진 임무만 하다 보면은 뒤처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다른 동기들 하는 것도 많이 보고 배우는데 정말 다들 그렇게 설렁설렁 하는 친구가 없고, 저는 솔직히 본인한테 맡겨진 임무만 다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그거 이상으로 공부를 하고 자기 개발을 하는 친구들이 너무나 많고 심지어 저는 외국인이니까 더더욱 일본어를 한번 뇌에서 이렇게 거쳐서 필터링을 한 다음에 이해를 하고 사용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사실이고 정말 딱 근무 시간에만 집중을 해서 일을 잘 하겠다 하는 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비교, 평가 당하기 굉장히 쉬운 환경이다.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업무가 끝났기 때문에 피트니스 센터에서 약간 카르크, 런닝머신 좀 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